괜찮으세요? 바비! Let's go!
빛이 사라졌다. 빛이 사라졌어. 누구시오? 나 무서워요. 아무것도 보이질 않아요.
걱정하지 마세요. 괜찮을 겁니다. 어떻게 할까요?
자, 시간이 없어요. 당신에게 석방될 수 있는 세 가지 길이 있습니다. 하나, 실질적인 무죄. 하지만 이건 내 힘으로도 어쩔 수 없어요. 둘, 형식적인 무죄. 당신이 금치산자라는 서명을 재판관들에게 받으면 자유로워지는 겁니다. 그리고 셋,
하지만 나 정말 무죄라고요.
아직도 거기에 얽매여 있군요. 마지막 셋, 그럴듯한 이유를 대서 소송을 영원히 정체시키는 겁니다.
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두 번째 방법과 세 번째 방법이 유죄 판결을 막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
결국 실질적인 무죄 판결도 받지 못하게 되는 거군요.
케이, 잘 생각해봐.
근데, 근데 당신은 누구죠?
난 펠리스입니다.
당신이 펠리스. 왜 날 돕는 거죠?
한 사람을 구한다는 건 세계를 구하는 거니까요. 여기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한 사람이 있다.
도와줘요. 난 여기서 나갈 거예요.
좋아요. 우리는 반드시 이곳을 빠져나갈 거예요.